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호입니다. 비덴트 오늘 상한가 안착했네요. 우리 주주님들 그동안 좀 다소, 물론 주가가 상승했으나 다소 소외가 되셨었을 텐데 모두 축하드립니다. 그동안의 이제 소외감이 단 하루 만에 이렇게 싹 사라지게 되네요. 현재 비덴트 빗썸 최대 주주이죠. 이 종목 좀 어떻게 보면 좀 좋을지, 상한가가 나왔는데 이거 계속 가져가도 될까, 어떻게 좀 해야 될까 궁금하실 텐데 저의 개인적인 생각 좀 말씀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좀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이 빗썸에 대해서 현재 주가가 그렇게 엄청난 고평가는 아니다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요즘 시장상, 네. 그런데 이 급등 자체, 특히 상한가죠. 요 자체는 주의가 필요하다. 네, 이렇게 먼저 정리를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주가가 상한가가 나왔는데 제가 못 찾은 거일 수도 있는데 오늘 뚜렷한 호재, 그러니까 새로운 호재, 오늘 상한가가 나왔는데 뚜렷하고 좀 명확한 새로운 호재 이슈 이런 거는 안 보였어요. 네, 제가 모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노출이 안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노출이 안 됐을 수도 있지만 그에 비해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터졌죠. 그러니까 거래량 없이 슬금슬금 상승한 경우가 아니다. 네, 이렇게 먼저 보고요. 그렇다면은 요것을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할 필요가 있는가? 네, 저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비덴트 자체보다는, 비덴트의 어떤 그런 자체 이슈보다는 가상화폐 거래소 관련주로서의 순환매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물론 제가 못 찾았을 수도 있어요. 좀 찾아봤는데 딱히 오늘 새로운 거 나온 것은 없더라고요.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은 비덴트가 시총이 높아요. 전일 기준으로 4,600억이고 오늘 상한가를 가서 이제 6,000억이 됐습니다. 근데 사실 주가 보시면요, 최근에 한 2배에서 조금 더 상승한 그 정도 이제 상승이죠. 2배면 물론 너무나 많이 상승한 거지만은 최근에 어떤 그런 가상화폐 관련주들 보면은 우리기술투자 주가가 2,000원 초반부터 6,000원까지 단기에 이렇게 두 달 만에 상승한 적이 있었죠. 지금은 좀 부진하지만 위지트 주가가 700원부터 이게 2,700원까지 4배 정도 상승을 했죠. 근데 꾸준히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상황 놓고 보면은 시가총액 2천억 이런 거를 놓고 봤을 때는 비덴트는 확실히 빗썸이라는 우리나라 1, 2위를 다투는 그런 초대형 거래소의 최대 주주인 거에 비해서는 주가가 많이 좀 가지 못했다. 상대적으로 소외됐다. 네, 이렇게 좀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심지어 우리기술투자는 이거는 업비트의 최대 주주도 아니에요. 그냥 지분 투자를 조금 이제 했었다. 요 정도지 뭐 크게 뭐 그건 아닙니다, 회원님들. 자, 그렇다라면은 우리가 우리기술투자도 그렇고 비덴트도 그렇고 좀 이제 테마주 관점으로 좀 봐야 된다. 네, 순환매로 봐야 한다. 무슨 테마주? 가상화폐 거래소 관련주. 근데 보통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라고도 하죠. 비트코인 테마라고도 합니다. 그냥 통상 가상화폐가 비트코인과 비트코인이 아닌 알트코인 수천 가지로 이제 가상화폐가 이루어졌는데, 뭐 수천 수만 가지 셀 수도 없죠, 사실은. 근데 비트코인이 보통 대표적인 대명사로 작용을 많이 합니다. 그렇다라면은 오늘 이렇게 뚜렷한 어떠한 새로운 호재 이슈 없이 상승한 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어떻게 보면 좋을까? 저는 이 방금 말씀드린 게 양면성이 있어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위지트나 우리기술투자나 아니면 그 이외에 다른 테마주들의 상승세가 요즘에 시장이 굉장히 무섭기 때문에 이게 상승을 한다라면은 얼마든지 더 상승을 할 수 있겠지만, 얼마든지 상승을 더 할 수 있겠지만은, 시총이 일단 너무 크다. 그리고 너무까지 아니고 시총이 크다. 후발주자다. 제가 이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테마주에 있어서 그런 후발주자에 대한 개념은 굉장히 이제 큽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떤 테마든 영원하지가 않잖아요. 수명이란 게 있어요. 정확한 수명은 알 수가 없지만 여기 시작부터 끝까지. 근데 보통 여기 첫 번째 대장에서 종목들이 이렇게 가다가 후반부로 가면 좀 이렇게 약해지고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경우도 있고, 뭐 이렇게 쌍봉 찍거나 그러다가 여기 이제 중간쯤에서 뭐 이렇게 치고 올라가거나 이런 경우도 있고, 또 이렇게 흐지부지 되고, 그리고 이때 이렇게 또 치고 올라가는 종목 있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 구간에서는 이 종목보다는 이 종목을 매매하는 게 수익률이 더 클 수도 있겠지만은 문제는 이 종목은 이게 끝나는 기간까지 계속해서 테마주의 수혜를 받을 수가 있는데, 뒤로 가면 뒤로 갈수록 뭐가 된다? 기간이 짧아져요. 기간. 시간 문제입니다. 시간의 그런 문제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시간. 네, 기간이 짧아집니다. 그러면은 뭐가 문제냐? 언제 끝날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테마주, 우리가 실적주나 성장주는 주식이 그 회사가 계속해서 성장을 하기 때문에 그냥 느긋하게 이렇게 가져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장기 투자하면은 수익률 큰 종목들하고 또 이제 아닌 종목들하고도 이제 있는 건데, 이런 경우에는 단순 테마 이슈성이기 때문에 빠른 시간에 엄청난 수십 배의 엄청 빠른 속도로 급등을 해버린 대신 불도 쉽게 빠르게 꺼집니다, 회원님들. 그러면 이제 항상 조마조마한 거죠. 불안한 거죠. 그럼 빗썸 같은, 아, 빗썸이 아니죠. 비덴트 같은 경우는 요 17년도에 거래정지 풀린 이후에 요런 시기에 굉장히 강하게 상승했는데 그 뒤로도 좀 우리기술투자나 이런 종목들에 비해서는 다소 약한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그러한 점이 좀 아쉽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어떻게 봐야 하는가? 전 단기로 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기로 보시고요. 단기로 보되, 대응선도 짧게. 네. 그러니까 전 이 종목을 몇 달, 몇 년 이렇게 중장기로 가져가는 것은 추천드리고 싶지가 않고, 좀 이제 물론 이제 앞으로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워낙 지금 오랫동안 강하게 상승했기 때문에 앞으로 더 상승을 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상승을 더 하는 그 기간이랑 앞으로 나올 조정에 대한 기간이랑 비교해 본다라면 저는 조정에 대한 기간이 더 길지 않을까 해요. 앞으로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상승을 하는 남은 기간, 이미 왜냐면은 이미 우리가 상승을 했어요. 가상화폐가. 저는 주식에 있어서 이 시간 개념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가상화폐가 이미 상승했기 때문에 앞으로 더 상승을 한다고 하더라도 남은 시간은 상대적으로 이후 고점 이후 고점 이후 조정이 나오는 구간, 고점 이후 조정이 나오는 기간, 시간보다는 짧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좀 불리한 싸움인 거죠. 불리한 싸움이다. 네, 그래서 이 짧게 대응을 하는 게 좋겠고, 그 비트코인 지금 600만 원이었나요? 6, 700만 원에서 지금 6천만 원대까지 이렇게 빠르게 상승을 몇 달 동안 상승을 했는데, 사실 그동안 주가는 비트코인 8배 올랐다고 주가도 8배 오른 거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회원님들 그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럼 비트코인이 이슈가 될 때 생기는 그런 이제 이슈성 테마, 비트코인 가격이 정확하게 연동되는 것은 아니다. 네, 이 부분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회원님들, 그래서 저는 대응선을 13,000원으로, 이거 웬만하면 내일 상한가 갔으니까 오늘 상한가 위에서 시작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웬만하면은 좀 이제 하락을 안 하는 게 좋기 때문에 13,000원 짧게 대응선 잡는다면은 13,000원.
더 짧게 잡으면 11,900원 정도로 대응선을 잡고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대응 잘 하셔가지고 우리 주님들 손실 없이 무사하게 수익으로 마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회원님들 저는 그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나 댓글을 클릭하시면은 제가 운영 중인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하실 수가 있으시고, 해당 무료 카톡방은 100% 무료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들은 방문하셔서 앞으로 저와 함께 즐겁고 재미있는 주식 투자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